백두산에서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한반도의 큰 산줄기 백두대간은 금강, 설악, 오대산을 지나 태백에 이르러 동으로는 낙동정맥으로, 주된 흐름은 소백, 덕유를 거쳐 지리산까지 내달립니다. 태백산은 대간의 중심, 한반도의 배꼽으로 생명을 낳고 기르는 어머니 산입니다. 신라시대 일성왕은 서기 138년에 태백산에 올라 하늘에 향해 제사를 지냈습니다. 흰눈이 내리기 시작하면 잔설이 남아있는 이듬해 초봄 무렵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태백산에 오릅니다. 주목과 고사목, 마루금에 자리 잡은 철쭉 가지가지 피어나는 눈꽃을 헤치고 장군봉, 영봉에 올라 한 해의 소망을 기원합니다. 숲길을 헤치고 능선을 따라 오르다 보면 푸른 잎에 눈꽃을 치장한 주목을 만나게 됩니다. 천년의 세월을 견뎌왔지만 시간의 무게를 어쩌진 못합니다. 그래도 주목은 산새들과 산짐승의 휴식처가 되어주고 씨앗을 품어 새 생명을 자라게 합니다. 매서운 겨울바람이 시기하여도 사람은 산에 오르고 생명은 이어집니다. 태백의 광명정기, 예의 솟아 민족의 젖줄 한강을 발원하다. 한겨울에도 얼지 않는 깊은 샘, 끊임없이 제잘거리는 검룡소, 잔설이 남아있는 골짜기의 얼음장을 헤치고 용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수억 년 신비를 간직한 물줄기는 작은 폭포를 지나 돌을 깎고 이끼를 키우며 계곡을 이루어 한강을 바다를 향해 흘러갑니다. 민족의 젖줄 한강은 태백산 깊은 곳 검룡소에서 발원하여 흐르고 흘러 정선, 영월, 충주, 양평, 서울을 지나 대지를 적시고 서해로 나아갑니다. 명승 73호 한강의 발원지 검룡소를 찾아가는 길은 한가롭지 못해 적적하기까지 합니다. 얼음 계곡 옆 산책길을 따라 사부작 사부작 걷다 보면 우리는 바람이 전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늘의 뜻은 생명을 잉태하고 기르는 것이라고. 자연과 인간은 조화롭게 지내야만 한다고. 용신이여, 천년만년 머물러 주시기를, 생명의 물줄기가 끊이지 않기를 경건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